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러시아 카렐리아 공화국에서 수입해온 이 순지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제가 그 20대 중후반부터 암환자 한의원을 했었는데, 그 20년 이상 건강 관련 제품만 취급을 하고 유통을 해왔는데, 이 순지트만큼 신비한 광물질은 없습니다. 이 순지트로 이렇게 자오린 물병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 물이 활성화되는데, pH부터 시작해가지고 알칼리로 바뀌고 약알칼리로 바뀌고 물 분자 크기도 2배로 작아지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게르마늄의 한 1300배 정도 되는 에너지가 여기서 발생을 하고 물에서, 그리고 또 하나 비타민C의 한 270배 정도의 항산화력을 가지게 됩니다. 이 반짝이는 돌 C60 풀러렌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. 지구상에 존재하는 가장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고, 또 이 분자 구조 벌집 육각하고 오각에 이 21개가 결합되어 있어서 축구공 모양인데, 그 속에 방사능, 전자파, 수맥파, 우주에서 날아오는 파도 다 이게 없어집니다. 그래서 아마 근래 이제 70년대 공업화 이후로부터 우리나라에서 이 비염 환자나 아토피, 대상포진, 갑상선, 임파선이라든지 각종 암, 당뇨, 중풍 같은 병을 보면 원인이 환경 호르몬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데, 그 환경 호르몬도 몸속에서 분해해서 배출시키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 제품을 물로 드시건 뭐 베개나 맷돌 해서 사용하시건 써보신 분들이 암 환자부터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효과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. 요런 1kg 포장, 그리고 텀블러 물 같은 경우는 이렇게 100g짜리 한 2개 정도 넣으시면 되고, 1kg는 암 환자용이고, 요거보다 이제 순도가 떨어지는 노멀 순지트가 있습니다. 요렇게 물 유리병에다 이렇게 담아 놓으면은 요거는 하루 정도 걸립니다. 활성화되는 시간이. 요 엘리트는 4시간이면 활성화가 다 되고요. 그래서 요걸 잘 한번 활용하시고, 물은 이제 끓여서 이렇게 커피로 드실 수도 있고 차로 드실 수도 있고 밥하고 국 끓일 때도 쓸 수 있습니다. 세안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피부가 엄청 좋아지고 미백 효과, 특히 이 순지트 물을 잘 마시면은 다이어트하고 뱃살 빠지고 머리가 납니다. 굉장히 강합니다. 한 한 달에 효과 보신 분이 많네요. 샴푸 아무리 좋은 거 써도 이렇게 빨리 효과 보기 힘듭니다. 예, 그래서 면역이 일단 회복되니까, 현대인들한테 가장 취약한 게 면역인데, 면역이 회복되고 환경 호르몬이 아마 제거되니까 이러한 현상들이 나타나지 않는가. 또 이제 각종 그 매실 발효액이라든지, 요거는 이제 포도 발효액인데, 요런 거 댁에서 갖고 계신데 요런 거 드실 때도 이 물에다 타서 드세요. 너무 좋습니다. 건강에 안 좋으신 분들 참고하세요.